대선 승리의 법칙, 역대 대통령 당선자의 공통점은?
대한민국에서 대통령 선거는 단순히 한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는 행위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대선은 국가 운영의 방향을 결정하고 사회 전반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중대한 이벤트이자 민주적 절차를 통해 권력을 위임받는 제도의 핵심 축이다. 특히 대한민국은 1987년 6월 민주항쟁 이후 직선제를 도입함으로써 시민의 직접적인 투표로 국가의 최고 지도자를 선출하는 민주적 정당성을 확보해왔다. 그러나 이런 거시적 의미와는 별개로 실제 대선의 승패를 가르는 요소에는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얽혀 있다. 정책, 공약, 이념적 지향 등도 분명 중요한 기준이지만 대한민국 유권자들은 그 이상으로 시대적 요구, 후보자의 이미지, 지역적 기반, 위기관리 능력 등에 민감하게 반응해왔다. 또한 특정 시기마다 부각되는 정치적 이슈, 사회 경제적 위기, 그리고 미디어와 여론의 흐름 등도 대선의 승패를 가르는 핵심 변수로 작용한다. 여기서는 대한민국 역대 대통령 선거의 주요 당선자들이 어떠한 방식으로 승리를 거머쥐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난 공통된 패턴은 무엇인지 살펴보고자 한다. 이를 바탕으로 대선 승리의 법칙을 추출해보며 이러한 법칙이 오늘날의 정치 지형에서도 유효한지, 또 어떤 형태로 변주되어 나타날지를 가늠해볼 수 있을 것이다.
1. 시대적 흐름을 반영한 정치적 대세론. 정치적 대세론이란 특정 후보가 시대적 요구와 민의를 정확히 꿰뚫어보고 그에 맞는 메시지와 이미지를 제시하여 이 후보 아니면 안 된다라는 대세 분위기를 형성하는 현상을 말한다. 민주주의 사회에서 유권자들은 일정 부분 합리적인 판단을 통해 후보를 선택하지만 동시에 시대의 흐름과 국민적 여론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예의주시하기도 한다. 그리고 이 흐름이 한쪽으로 크게 쏠리게 되면 실제 표심에도 결정적 영향을 미친다.
노태우 1987년. 1987년 대통령 선거는 6월 민주항쟁 이후 직선제로 치러진 첫 번째 대선이었다. 민주화 요구가 극에 달한 상황에서 군사정권의 핵심 세력이었던 노태우가 당선된 것은 역설적으로 보일 수 있다. 그러나 당시 보수 정권으로서는 군사정권의 연착륙이라는 전략을 통해 격변이 아닌 점진적 변화를 원하는 층을 공략했다. 또 야권이 김영삼, 김대중 두 후보로 분열된 상태였기에 대세론이 분산된 틈을 노태우 측이 놓치지 않았다. 결과적으로는 박빙의 승부였지만 보수층의 결집이 승리의 결정타가 되었다. 김대중 1997년. 1997년 대선은 IMF 경제위기라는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치러졌다. 당시 김대중 후보는 야당이면서도 정통 보수 진영에서 오랜 시간 동안 위험 인물로 간주되어 왔지만 경제위기 극복이라는 시대의 과제를 해결할 개혁 지도자 이미지 구축에 성공했다. 또한 김종필 전 총리와의 DJP 연합을 통해 충청권까지 아우르는 광범위한 지지를 확보함으로써 대세를 만들었다. 경제위기가 선거전의 핵심 이슈였던 만큼 김대중 후보는 유권자들에게 새로운 경제 운영 방식과 개혁을 보여줄 수 있는 적임자로 어필했다. 이명박 2007년. 2007년 대선은 경제 대통령에 대한 요구가 강하게 분출된 시기였다. 노무현 정부 시절 개혁 드라이브가 많았지만 경제적 성과가 기대치만큼 나오지 않았다는 불만도 팽배했다. 이명박 후보는 서울시장 시절 청계천 복원, 대기업 CEO 출신이라는 경력, 그리고 747 공약 등 장밋빛 청사진을 제시했다. 이를 통해 실용주의적 경제 리더십을 바라는 유권자들의 욕구가 결집되었으며 경제 살리기라는 대세론이 이명박 후보에게 유리하게 형성되었다.
정치적 대세론의 시사점. 역대 대선에서 당선된 후보들은 공통적으로 시대의 흐름을 정확히 읽고 그 요구에 부합하는 메시지를 만들어냈다. 이는 단순히 유권자의 일시적 감정에 호소하는 선거 전략을 넘어 국민들이 체감하고 있는 사회, 경제, 정치적 과제를 파악하고 스스로를 그 과제를 해결할 최적의 인물로 자리매김하는 능력으로 귀결된다. 결국 대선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시대가 후보에게 부여한 역할을 어떻게 해석하고 공감대를 형성하느냐가 핵심이며, 이를 성공적으로 구현하면 정치적 대세론을 타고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2. 강력한 대중적 이미지와 슬로건. 대선은 여러 갈래의 정책 공약이 난무하는 장이지만 사실 다수의 유권자들은 그 상세한 공약의 내용을 깊이 들여다보기보다는 후보가 전달하는 이미지와 메시지를 통해 호감도와 신뢰도를 형성한다. 일정 수준 이상의 합리적인 평가도 작동하지만 대중의 기억에는 간결하고 명확한 슬로건과 후보 본인이 전달하는 캐릭터가 더 잘 남는다. 이는 현대 선거 캠페인의 본질이 이미지 정치라고 불릴 정도로 상징적 언어와 시각적 어필이 매우 중요한 이유다.
노무현의 사람 사는 세상 2002년. 노무현 후보는 정치적 경력으로만 보면 대중적으로 인지도가 크게 높지 않았고 지역주의 타파를 강조하면서 보수층의 거부감도 적지 않았다. 그럼에도 사람 사는 세상이라는 슬로건과 함께 기존 기득권 정치에 대한 저항 이미지, 소탈하고 소신 있는 인간미로 많은 젊은 층과 개혁 성향 유권자들의 지지를 받았다. 특히 대중 토론이나 방송에서 직접 보여준 소탈한 말투, 서민적 이미지, 그리고 원칙을 지키려는 성실성이 결합되어 큰 호응을 이끌어냈다. 이명박의 경제대통령 2007년. 이미 앞서 언급했듯이 이명박 후보는 경제대통령이라는 강력한 브랜드를 형성했다. 정책 세부 사항은 논란이 있었지만 대다수 국민들은 이명박 LT와 경제를 잘하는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간결하게 받아들였다. 이는 선거 과정에서 수많은 비판이 제기되더라도 유권자들에게 그래도 경제만큼은 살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심어주기에 충분했다. 박근혜의 준비된 여성 대통령 2012년. 박근혜 후보는 박정희 대통령의 딸이라는 정체성이 동시에 강점이자 약점이었다. 그러나 보수 정당의 전통적 지지층에겐 박정희 시대의 경제 발전 유산에 대한 향수가 강하게 남아 있었고 박근혜 후보는 이를 발판 삼아 안정감 있는 여성 리더십이라는 이미지를 구축했다. 준비된 여성 대통령이라는 슬로건은 과거부터 오랜 기간 정치를 해왔고 경험과 조직력 그리고 보수의 아이콘이라는 정체성을 확고히 다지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 문재인의 나라를 나라답게 2017년, 2016, 2017년 촛불혁명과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라는 급변하는 정치 환경 속에서 문재인 후보는 적폐청산과 정권 교체의 상징으로 떠올랐다. 나라를 나라답게라는 구호는 국가 운영에서 근본적 개혁을 요구하는 광범위한 국민들의 정서를 포착했고 더 나아가 그가 수년 전부터 보여온 인권 변호사 출신의 올곧은 이미지와 결합해 강력한 호소력을 갖췄다.
대중적 이미지와 슬로건의 시사점. 이미지는 시각적 언어적 요소가 유권자의 기억과 감정에 강력히 각인될 수 있도록 해준다. 훌륭한 정책 제안도 중요하지만 이를 한 문장으로 축약해 표현할 수 있는 능력과 후보자가 가진 인간적 정치적 이미지를 일치시킬 수 있는 전략이 대선 승리의 중요한 요건임을 역사는 repeatedly 증명해왔다.
3. 지역 기반과 탄탄한 조직력. 대한민국 정치는 오랫동안 지역주의가 강하게 작동해왔다. 특히 영남 지역과 호남 지역의 경쟁 구도, 보수 정당의 영남 권력 기반, 그리고 민주진보 정당의 호남 주도라는 구도가 자주 언급된다. 지역주의는 민주화 이후에도 크게 해소되지 못했고, 때문에 대선에서도 특정 지역의 표를 압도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후보가 매우 유리한 고지를 점한다.
김영삼, 1992년 김영삼 후보는 오랜 시간 보수 정당에서 활동해왔으며 경상남도 거제 출신으로 영남에서 상당한 지지 기반을 갖추고 있었다. 1992년 대선에서 보수 정당의 후보로 출마하면서 영남권은 거의 몰표에 가까운 지지를 보냈다. 또 전국적으로는 군부 정권이 끝나고 본격적인 문민정부 시대를 기대하는 분위기가 컸고 이 흐름 속에서 김영삼 후보는 무난히 당선권에 들어섰다. 김대중, 1997년 김대중 후보는 호남 지역에서 확고한 지지를 받았고 오랫동안 호남의 정치적 대변인 역할을 해왔다. 여기에 충청권의 대표적 정치인이었던 김종필과 DJP 연합을 구성함으로써 호남 충청 두 지역을 단단히 묶어낼 수 있었다. 이 연대 전략은 단순한 지역주의의 결합을 넘어 정치적 상호 보완의 측면도 있어 전국적 확장을 가능케 했다. 박근혜 2012년 박근혜 후보 역시 보수 정당의 핵심 지지 기반인 영남에서 막강한 지지를 확보했다. 그러나 2012년 대선은 근소한 표 차이로 승부가 갈릴 정도로 접전이 예상됐기에 박근혜 후보는 수도권 및 충청권에서도 안정적인 지지를 확보하기 위해 노력을 기울였다. 당시 새누리당은 생활공약, 맞춤형 복지 등 기존 보수 정당과는 차별화된 이미지를 적극 홍보함으로써 중도층을 공략했고 그 결과 영남권과 수도권, 일부 충청권의 지지를 모두 합쳐 승리할 수 있었다.
지역 기반과 탄탄한 조직력의 시사점. 지역주의를 극복해야 한다는 목소리는 꾸준히 존재하지만 한국 정치에서 지역적 결집은 여전히 중요한 변수로 남아있다. 탄탄한 지역 기반은 당내 경선에서도 유리하게 작용하고 대선 본선에서도 일정 수준의 기본표를 보장해준다. 여기에 더해 철저한 선거 조직을 가동하여 전국 단위의 선거 캠페인을 성공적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4. 강력한 위기관리 능력과 반사이익. 선거전에서 위기는 흔히 불리한 요소로 여겨지지만 때로는 이를 적절히 활용함으로써 오히려 후보에게 유리한 국면이 조성되기도 한다. 또한 상대 후보나 현 정권의 실책이 부각되면 그 반사이익을 고스란히 가져가는 경우도 많다.
김대중, IMF 위기 속 개혁 리더십. 1997년 IMF 외환 위기는 국민들에게 극심한 경제적 심리적 타격을 주었다. 이 혼란 속에서 기존의 보수 정권은 IMF 사태를 막지 못했다는 책임론에 휘말렸다. 반면 김대중 후보는 야당 지도자로서 경제개혁과 구조조정의 필요성을 꾸준히 제기해왔고 IMF 지원을 받는 긴박한 국면에서 위기 극복을 위한 개혁을 전면에 내세웠다. 이러한 상황은 김대중 후보에게 유리한 흐름을 만들어주었고 최종적으로 대통령에 당선되었다. 노무현 네거티브 공세 역이용. 2002년 대선 당시 보수 진영은 노무현 후보를 좌파, 과격 인물로 공격했다. 그러나 그러한 공격이 반복될수록 노무현 후보는 기득권에 맞서는 개혁가라는 이미지를 더욱 확고히 굳힐 수 있었다. 오히려 네거티브 공세가 적대감만 부추겨 유권자의 피로도를 높였고 노무현 후보 측은 이를 역으로 이용해 지지층을 결집시키는 데 성공했다.
문재인 탄핵 이후 적폐청산 프레임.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은 대한민국 현대사에서 전례 없이 큰 정치적 파동이었다. 박 전 대통령이 소속된 보수 정당과 그 지지층은 분열을 겪었고 촛불 시위로 표출된 국민적 분노는 정권 교체에 대한 욕구를 한껏 높였다. 문재인 후보는 이제는 적폐를 청산하고 나라를 다시 세워야 한다라는 메시지를 통해 탄핵 정국이 가져온 위기와 혁신 열망을 고스란히 흡수했다. 이는 보수층 일부까지도 중도 개혁 노선으로 이끌어내는 효과가 있었고 상대 후보들은 분열과 지지 세력 약화로 극복하기 어려운 약세에 처하게 되었다.
위기관리 능력과 반사이익의 시사점. 선거에서 위기는 언제나 양날의 검이지만 이를 능숙하게 관리하고 적극적으로 새로운 대안을 제시하는 후보는 국민들에게 신뢰를 얻는다. 또한 상대 후보나 현 정권의 실패가 부각될수록 그 반작용으로 지지를 끌어올리는 반사이익도 생긴다. 결국 중요한 것은 위기 상황에서 국민이 원하는 해결책을 얼마나 설득력 있게 보여줄 수 있느냐이며 대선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결정적 요인이 될 수 있다.
5. 정치적 동맹과 연대 전략. 대한민국의 선거제도와 정당 구조상 단독으로 과반을 획득하기가 쉽지 않은 경우가 많다. 특히 과거에는 다자구도로 대선이 치러지는 경우가 흔했으며 야권 또는 보수권 등에서 표를 분산시키면 결국 상대 후보가 어부지리로 당선되는 상황이 발생하곤 했다. 따라서 정치적 동맹이나 후보 단일화는 대선에서 승패를 가를 정도로 큰 영향을 미친다.
김대중과 김종필 1997년 가장 대표적인 성공 사례로 호남을 대표하는 김대중 후보와 충청을 대표하는 김종필 전 총리가 손을 잡았다. 호남과 충청은 지역적으로 결집력이 매우 강한 편이었고 이 두 지역을 묶어내는 연합 전략으로 김대중이 과반에 가까운 득표를 얻을 수 있었다. 게다가 당시의 선거제도와 정치 지형상 야권이 통합되지 않으면 보수 정권을 이기기 힘들었는데 DJP 연합은 이를 돌파하는 혁신적 해법이었다. 노무현과 정몽준 2002년 연대 시도. 2002년 대선에서는 노무현 후보와 정몽준 후보가 단일화를 시도했으나 막판에 정몽준 후보가 지지를 철회하며 결렬되었다. 통상적으로라면 이 사태는 노무현 후보에게 치명타가 될 수 있었지만 오히려 국민들은 배신당한 노무현에게 동정표를 모았다. 이는 극적인 반전 드라마로 이어졌고 결국 노무현 후보가 근소한 차이로 당선되는 결과를 낳았다. 윤석열과 안철수 2022년 단일화. 2022년 대선은 여론조사상으로도 접전이 예상되는 상황에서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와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의 단일화가 이루어졌다. 보수 중도 보수 성향의 유권자 표가 분산될 경우 민주당 후보에게 불리하게 갈 수 있다는 판단이 작동했고 극적인 합의가 성사되었다. 이 단일화는 윤석열 후보가 박빙 승부에서 승리하는 데 핵심 요인 중 하나가 되었다.
정치적 동맹과 연대 전략의 시사점. 연대와 단일화는 단순한 표 계산을 넘어 유권자들에게 정권 교체 또는 안정적 국정 운영 같은 큰 명분을 제시할 수 있다. 물론 막판에 벌어진 단일화 실패 사례도 많고 연대 후에 잡음이 생기는 경우도 빈번하지만 대선이라는 단 한 번의 승부를 위해서는 얼마든지 시도되는 전략 중 하나다. 후보자 입장에서도 정치적 지분을 나눠야 하는 부담이 있지만 승리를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고려해야 하는 선택지다.
앞으로의 대선에서의 전망. 대한민국의 대선은 시대가 바뀔수록 새로운 변수와 이슈가 등장한다. 디지털 미디어 환경이 발달하면서 SNS, 유튜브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의 홍보와 여론 형성이 이전보다 더욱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다. 또한 MZ세대들의 정치적 영향력이 커지면서 그들의 가치관과 정치 성향에 맞춘 캠페인 전략이 요구되고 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살펴본 대선 승리의 법칙들은 여전히 유효한 방식으로 작동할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정치가 결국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사회적 요구와 공감대를 얻어내는 과정이기 때문이다. 시대적 과제를 해결할 대안을 제시하고 간결하면서도 강력한 슬로건으로 유권자들에게 어필하고 조직적 지역적 기반을 바탕으로 전국적으로 표를 모아내며 위기 상황에서 리더십을 발휘하고 필요하다면 연대를 통해 지지층을 확장하는 전략은 앞으로도 반복될 것이다. 다음 대선에서는 어떤 후보가 시대 정신을 꿰뚫고 새로운 정책 비전과 명료한 이미지를 제시할 것인가, 그리고 위기나 상대방의 실책을 어떻게 이용하며 연대 전략을 펼칠 것인가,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변 속에서 새로운 리더십이 탄생할 것이다. 결국 대선을 승리로 이끄는 것은 단지 우연이나 행운이 아니라 후보의 정치적 능력과 전략, 그리고 국민의 요구를 읽어내는 예민한 감각이 결합된 결과임을 역사는 계속해서 증명해왔다. 대한민국 유권자들은 민주화를 거쳐 사회 경제적 발전을 이루는 과정에서 점점 더 다원화되고 특정 이념이나 지역에 얽매이지 않는 경향이 커지고 있다. 그러나 동시에 정치, 경제, 사회적 갈등이 첨예해지고 무당층, 중도층의 비중이 늘어나는 것도 사실이다. 따라서 대통령 후보들은 이제 단순히 기성 지지층만 확보해서는 안 되며 새로운 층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한 치밀한 공감 전략과 소통 방식을 고민해야 한다. 종합해보면 대한민국에서 대선 승리를 위해선 시대 정신을 포착하는 통찰력, 대중적 이미지 메이킹과 강력한 슬로건, 전략적 조직력과 지역 기반 공략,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리더십, 그리고 필요에 따른 정치적 연대가 필수 불가결하다. 이러한 요소들이 결합되었을 때 비로소 유권자들의 지지와 마음을 얻어냈던 것이 역대 당선자들의 성공 스토리였다. 그리고 이 같은 대선 승리의 법칙은 앞으로의 정치 지형에서도 여전히 주요한 의미를 지닐 것이다.